그러면 지금 우리 CB400을 타고서 저희가 카페에서 막 얘기하다가 급하게 이거는 녹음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나왔는데, 보고 나서의 어떤 사람들의 뭐 그러니까 질문을 드리자면은 잘 알아보나요? CB400 이게 CB400인지 사람들이 알아봐요?
솔직히 처음에는 뭐 긴가민가 하시는 분도 있고, 타시는 분들 중에서도 조금 좀 괜찮은 거 타시면서 이제 좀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알아보는데, 근데 이제 거의 대부분이 이제 다들 CB는 마음속에는 갖고 계시는 정도.
아, 음, 아, 음,
왜냐면 이게 예전에 그걸로도 유명했기 때문에 입문자용 뭐 그런 바이크로도 유명을 했고, 게다가 이제 많이들 뭐 다들 알고 계시는 게 그냥 라이더를 키워주는 차량 정도?
아, 네, 음, 네, 네,
지금의 입지가, 그러니까 옛날에 입지로 보면 뭐 Mt03, 뭐 R3, 닌자 300, 뭐 CBR 250 뭐 요런 건데, 보통 400급에서 살아남은 애가 얘밖에 없어요.
그렇게, 음, 예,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것도 4기통 중에.
아, 그렇죠.
뭐 XJR도 있고, 그건 뭐 수랭 방식이고 한데, SOHC 방식 뭐 한데, 여튼 뭐 제파도 있고 여러 가지 뭐 다양한데, 그 와중에 남아 있는 게 이제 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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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 하나죠.
음. 양만장 얘기, 양만장.
아, 양만장에서는 이제 보통 세우고 이제 세워놓고 잠깐 이제 휴식을 취할 때 보면 간혹 이제 타고 오시자마자 이제 같이 이제 헬멧을 벗기 전에 한번 쳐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양만장. 예, 네. 아, 이게 쳐다보고.
그리고 이제 쉬고 있다가 쳐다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눈길만 주고 저거 뭐지라고 하는 분도 있고, 그냥 쳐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예전에 빅사이트 갔을
네. 아, 이 표정, 아, 아, 네, 네,
때도 이제 라이더 몇몇 분이 계셨는데
네.
이제 뭐 수근수근 거리시더라고요.
<laughs>
세네 분 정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이제 담배를 피다가
어, 네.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이거 혹시 레보냐고 알아보신 분도 있고,
아, 네.
근데 거의 레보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보다 이거 CB400이죠 이렇게.
아, 아.
보통 여기 옆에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혼다 마크 있고.
그치, 그치.
근데 이제 사람들이 약간 저기 하는 게 이제 앞에 페어링, 이거 앞에 프론트 카울이랑 뭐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런 정도.
음, 그죠, 그죠. 아, 아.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모델을 지금 처음 봐요. 이게 볼레로요?
아, 슈퍼 볼도르.
골드로, 볼도르, 볼도르.
네, 볼도르. 뭐 일본에서는 뭐 CB 연약해 슈퍼 보르도르 막 이렇게 하면서.
아, 볼도르, 볼도르라고 하는구나.
예.
그러니까 이 모델을 지금 제가 처음 보거든요. 처음 보니까 이 앞에 형상은 뭔가 다른 어떤 기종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하는데, 네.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냥 잘 나가는 VF.
아, <laughs> 아, 약간,
네, 그 VF가 이제 사촌 형이 좀 성공한 거죠. 혼다 가서.
그렇구나.
예.
아, 사촌형이 성공한 느낌. <laughs> 아, 아.
이러면 다들 공감하시더라고요. 근데 좀 샤프해지고 좀 잘생겨진 그런,
근데, 네. 그거 있어요. 맞아요. 네. 잘생겨진 VF. <laughs> 아, 근데 얘,
얘가 전신 성형을, VF가 전신 성형을 해서 좀 얘가 좀 많이 바뀐 거죠.
아, 바뀐 느낌.
사람들이 이렇게 막 더 못 알아볼 정도.
아, 못 알아볼 정도로. <laughs> 아, 그렇네. 이 앞에가. 근데 확실히 이 뒤에 여기 부분은 CB400이라고 딱 알려주는 느낌이 남아있어요. 남아있어요.
뒤에는 뭐 뒤에랑 탱크 뭐 이쪽 reserve 쪽 사이드 그쪽이랑은 뭐 거의 뭐 바뀐 게 없으니까.
맞아요.
뭐 엔진 형상도 크게 바뀐 건 없어요. 그냥 모양은 뭐 헤드 밸브랑 다 비슷한데 이제 뭐 조금 색깔이 다르게 나왔죠. 어떤 거는 몇 세대부터는 은색으로 실버로 나오고, 어떤 거는 뭐 검정색으로 나오고.
맞아, 맞아. 아, 그렇지. 아, 여기 이런 형상들이 되게,
헤드라이트가 상하향등이 LED로 나왔어요. 이게 순정으로 LED가 나왔어요.
아, 아,
14년도부터 그렇게 채용이 돼가지고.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안 들어와서 그렇지. 지금 아시아 쪽에서는 인기가 많은 거잖아요.
그쵸, 뭐 태국, 필리핀, 중국에서도 조금 인기 있고, 예, 유럽에서도 좀 인기 있고.
아,
근데 제일 인기 많은 거는 일본 자국 내에서 좀 더, 왜냐면 이게 18년형이 새로 나왔다 그랬잖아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뭐 마력 3이 올라가고 토크 1이 올라가고, 그것도 수량을 먼저 지들끼리만 키웠어요. 사전 예약만 받아가지고.
아, CB400은 정말 딱 그 예전에 이런 모양이 갑인가요? 현대식은 너무 안 어울리나요?
일단은 그 R77 모델이랑 사이클론이랑 둘 중에 솔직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요시무라 중에는 그러니까 혼다는 좀 뭐 머리가 끼고 뭐 다 있는데 저는 요시무라가 제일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아, 네. 네. 아,
그래서 요시무라, 그것도 이제 사운드 쪽으로는 그냥 어차피 풀배기로 한 게 아니라서 좀 밴드만 한 거라서 그냥 슬립온으로는 요시무라를 선택한 거죠.
그쵸, 예. 음,
사이클론.
처음 <laughs> 이것 타고 지금 아까 들어오실 때 딱 봤는데, CB400은 분명 맞아. 근데 이제 저도 직접 이 앞에 카울, 페어링 요 부분은 잘 안 봤기 때문에, 근데 사운드를 들으면은 진짜 그대로 CB400이야. 아, 18년식은 환경 규제 때문에
예, throttle body랑 이제 배기라인이 바뀌고 대신 이제 마력이 3이 올라가고 토크가 1이 올라가고
소리는 그러면 더
사운드는 더 좋아졌다고.
사운드가 더 좋아졌대요?
예, 그 평들은 그렇게 나와 있는데 순정 사운드로만 해도 적당히 일본 자국 내에서는 그냥 타고 다닐만 하다고 괜찮다고 따로 뭐 머플러를 갈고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오, 네. 오, 아, 진짜요? 오,
근데 막 사운드가 크거나 그런 게 아니고 조금 경쾌해진 느낌이지
네, 네.
그런 정도. 많이 큰 변화는 아니고
우리 오늘 방문해주신 라이더님이 진짜 잘생겼어요. 한번 앉아주세요. 앉아봐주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얼굴은 안 나오고, 아, 등짝만 한번 앉았을 때 느낌만.
등장만.
네. 그렇게. <laughs> 이따 가실 때 헬멧 쓰는 거 하면 되니까.
아, 예.
그냥 딱. 근데, 아니, 옷이 이거 메이커인가요? 제가 모르는 메이커여가지고 잘 몰라요, 전.
아, 벤손? 벤슨?
벤손? 벤슨?
벤슨이라고 있는데
예. 왠지 되게 비싸고 좋아 보여.
이거 30 중반대.
30 중반대요?
중반대인데 뭐 여기 보호대도 포켓도 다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따로 사야 돼가지고 뭐 등이랑 어깨 그리고 뭐 무릎은 지금 들어가 있고 여기 뭐 젖지 말라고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일단 상남 2인조가 좀 커요.
아, 그래요? 다 사야 돼요? 네. 안에 들어가 있고. 네. 어떤 거요?
상남 2인조 그 특공복 약간 그런 느낌.
아, 아, 그래서, 네.
그런 것도 좋아. 근데 또 방한도 돼가지고 솔직히 제일 큰 건 방한이지.
방한도 되고, 아, 방한이 되면서,
뭐 비랑 눈 올 때도 적당히 뭐 이런 게 다 내부 안에는 몸이 안 젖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별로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예, 들어가 있어서 딱히 뭐 이렇게 춥거나 그런 것도 크게 덜하고.
음, 음. 아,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러네. 완전 방수까지 처리가 됐네. 근데 여기는 젖을 것 같아요. 이거는, 거기는 젖는데, 안에가.
예, 겉에는 젖죠. 겉에는 젖는데 몸 내부 안에가 안 젖으니까.
그럼 이제 등짝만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저를 찍어주세요, 한번.
아, 네.
라이더님이 저를 직접 찍어주는 코너입니다. <laughs> 여기가 경사져가지고. <laughs> 장난 아니에요. 여기서 아마 마이크가 이쪽이니까 이쪽만 안 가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막 찍어주시면 돼요.
아, 네네네. 네.
한번 실례하겠습니다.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이제 확실히 밖에 추워가지고 그나마 손이 벌써 차가워.
아,
아, 근데 시트고는 진짜 딱이다.
좋죠.
진짜 여기는 CB400이라는 걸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냥 CB400이야 얘는.
그렇죠. <laughs>
여기가 이런 뭐 데칼이나 이런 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고.
음,
잠깐만 세워볼게요.
네네.
아, 착지성이 너무 편하다. 완전히 편해. 얘는 확실히, 아, 이게 볼도르여가지고 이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얘가 자동으로 그걸 해줘요?
네. 인젝션이라 알아서 ECU랑 이런 게 알아서.
아, 나 깜짝 놀랐어. 나 자기가 알아서 가는 줄 알았어. 확실히 날씨 추워가지고 지금 얘가 그걸 해주는 거 같죠?
네, 더. 네.
얘가 아까 갑자기 확 돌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나 타기지도 않았는데, 내가 얘 자동차인가?
아,
<laughs> 이렇게.
이게 그 옛날 방식은 초크로 이렇게 직접 수동으로 하는 거를 이제 직접 해주는 거죠.
예.
인젝션화가 되면서 분사 방식도 이제 그렇고.
그래서.
아, 근데 포지션은 한번 이렇게 엉켜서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네.
포지션은 되게 편하네요, 진짜. 포지션이. 근데 얘도 좀 좁은 느낌은 있다.
그쵸.
좀 좁아요.
코너 탈 때 보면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어깨를 조금씩
아, 그래서 얘 MT-03이랑 비슷해요, 사이즈가. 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넓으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얘가 좁으니까 요 간.
그쵸. 예. 근데 이제 비좁은 데서는 조금 더 경쾌하게 빠르게 그런 느낌은 있는데
아, 그러네, 그러네. 얘가 조향각이 넓게 네요, 얘도 그러면 넓은 편이죠.
그쵸. 조향각도 넓고 따로 이제 그 핸들 위치 높이도 운전자랑 조금 더 높은 이제 위치로 맞닿아 있는 게 SF는 좀 더 낮아요, 살짝.
예. 아, SF는 조금 더 낮고,
그러니까 예, 예전에 S750처럼 막 그 이렇게 스트리트식으로 조금 이렇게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예.
아무튼 앞으로 좀 숙여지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스트리트식. 요거는 좀 그렇죠. 예.
근데 얘도 지금 딱 이렇게 올라가서 딱 앉아 보면은 얘가 그래도 조금 살짝 공격적인 건 있네요.
그거랑 차이죠. 그쵸. 예, 아무래도 이제 투어러다 보니까 약간 좀 핸들이 좀 가까워진 것 뿐이지 약간 조금
그죠? 아, 가까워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예.
근데 이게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거리가 또 꽤 비슷한가?
<laughs>
아, 3월달에 제가 이천 가겠습니다. 이천 가가지고 저기 인수할 각오로 <laughs> 한번 달려가야 되겠다. 아, 얘 고RPM 소리 들어보고 싶어, 진짜.
아, 고RPM은 그
아니, 달렸을 때 진짜 그 느낌이 아주 없어요.
가시는 분들은 막 보통 표현하는 게 봉 하다가 앙 하면서 이제 사운드가 확 바뀌어요. 약간.
자, 여러분 3월달에 이천에서 CB400 2017년식 <laughs> 저 이거 키 제가 복사해 놓겠습니다. <laughs> 키를 복사해 놔야겠다. 와, 자, 이렇게 받으시고요.
아, 네네.
네. 어우, 추운데 한참. 저희는 이제 방송 분량 다 뽑아놨어요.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추워서 안 되겠어요. 한 5시간 됐나?
차 왜 이렇게 깨끗해?
<laughs> 이거 세차, 세차, 세차.
아!
아니, 오늘, 가리셨으니까 괜찮네. <laughs> 아니, 몇 시간 계셨던 거예요?
언제쯤 왔죠? 제가 한 점심 때쯤 온 것 같은데.
한 5시간 된 것 같아요. 뭔, 이렇게 할 얘기가 많은지, 5시간. 그러니까 얘가 알아서 이렇게 RPM 올라가서 깜짝 놀랐다니까.
예쁘다.
그러니까 LED로 이렇게 바뀐 거구나.
아, 이거 이쁘다.
그러니까. 이제 막 들여대야겠다. <laughs> 한 달 만에 4,000km를 타신 우리 라이더님. 우리 5시간 동안 아주 즐거웠습니다. 내년 3월에 <laughs> 시승하러 가겠습니다. 시승하러 가야지.
아마 그 전에 제가 날씨만 좋으면 자주 올 거예요.
그러면은, 네. 아니, 뭐야. 그동안 막 한 2만 킬로 타신 거 아니야? <laughs> 겨울 내내 타가지고. 아, 네. 조심히 가시고요. 익사도 재밌게 가시고, 또, 네. 구이도 해주시고, 네. 어디로 올라가실 거예요? 이게 밑으로 올라가시는 게 낫나?
뭐 상관은 없는데 저도
내비 안 찍고 그냥 가세요?
일단은 좀 가보고 좀 어퍼에까지는 가보고 가려고.
그쪽으로 갔다가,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오늘 너무 반가웠습니다.